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소다 여성 메쉬 샌들은 부드러운 소재로 편안함을 주며 세련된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름철 필수 아이템입니다. 사 위입니다. 편안하고 시원한 에스비피 여성 샌들은 여름에 최적. 발에 딱 맞고 걷기에도 문제없어요. 미끄럼 방지 및 쫀득한 밑창으로 편안함을 높였습니다. 다양한 색상 추가 구매도 고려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소다 여성 웨지힐 스트랩 샌들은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. 더욱 특별한 혜택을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행텐의 폭신폭신한 컴포트 벨로크 샌들 에이치티 육육공오는 편안한 착용감과 멋진 디자인으로 데일리 슈즈에 완벽합니다. 부담없는 가격에 뛰어난 내구성까지 갖춘 이 샌들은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 여행과 쇼핑에 최적입니다. 일 위입니다. 소다 여성 샌들 에이피디 공이 케이에이 삼십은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함을 겸비한 최상의 선택입니다. 십만 구천팔백십 원에 만나보세요.